베이스 공방입니다. 사장님 오시기 전까지 잠깐 킨 거예요. 어느 날 베이스 커스텀 저기 디자인 확정 지으려고 왔어요. 아니고 이건 다른 분들 거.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사장님 좀 천천히 오셔도 돼요? 어? 갑자기 사라지셨어. 어! 벌써, 아, 천천히 오셔도 돼요.
아, 네.
하려고요.
아, 아직 하고 있는 거예요?
이따 봐. <laughs> 아, 다들 신기하다고.
아, 그래요?
제가 그걸 정했습니다.
아, 정했어요?
악기를. 그때 그, 그 버드, 버드, 버가이는 안 하고요.
네. 네.
나뭇결이 보이는, 아이고. 나뭇결이 보이는 무광 블랙인데,
나무결이 보이는 무광 블랙.
네, 근데 나뭇결이 손으로 만지면 또 그 결이 만져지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제 육현 베이스처럼 제 거는 넛, 넛, 너트라고 했잖아요. 너드우드, nutwood라고 하지 않나?
어, 어떤
그 nutwood라고 모양이, 문양이.
지브라우드 아니에요?
아, 그 겉에 top이, 그 top 생긴 게 이렇게 파인 것처럼 돼 있었던 거 있잖아요.
네. 네.
내가 만지면 이렇게 나뭇결이 만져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무광 블랙인데 나뭇결이 만져지게 해서 이렇게 동그랗게 블루, 이렇게 살짝 반달처럼 여기서 이렇게 나오게 블루 하고, 여기서 위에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블루 이렇게 하고, 이런 색깔로 여기까지만 스트라이프 들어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손님 계셔갖고 스케줄 겹쳐갖고 스케줄
어, 예, 예.
아, 괜찮아요.
겹쳐갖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손님 계신데 손님 것까지 내가 가져올 거야.
아유, 아닙니다. 괜찮아요. 저 커피를 어차피 못 마셔가지고.
아, 그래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대표님 커피 따뜻한 거
안녕하세요.
아, 어, 혹시
시원한 거. 네, 나 오늘 일부러 연유 커피를 사왔어.
어이씨, 이분들이 먼저면 제가 나중에 할까요?
아니요, 저희가 먼저, 여기가 먼저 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저희가 모시는 거예요. <laughs> 저희 먼저 하세요. 저희 시간이 많아요.
아, 저도 시간 많아가지고.
<laughs>
어, 사장님 편하신 대로 먼저 그냥.
아니요, 하세요, 하세요.
저희는 딱히 할 게 없어요.
어.
저희 진짜 놀러 온 거라서 네, 저희는 딱히 할 게 없어요.
<laughs> 아, 진짜요?
먼저 하세요.
전 괜찮.
지금 이제 픽업 위치 정하시는 중인가 봐요.
<laughs> 아, 아니요. 제, 제 거 아니고 저는 디자인만 정하고.
들이시고 그리고 저희 아티스트 저기 밴드 루시의
아, 네.
어, 그러니까 조원상님.
베이시스트
아, 아, 예, 안녕하세요.
요새, 요새 하도 많이 떠서 잘 보고 있습니다.
아유, 저 부끄럽습니다.
빵빵빵.
저, 아유, 아시는 게 신, 신기하네요. 감사해요.
어, 예, 앉으세요.
이게 얼굴을 가리니까 못 알아보긴 하겠다.
예, <laughs> 그게 이제 화면이랑 그 화장한 게 차이가 많이 나서.
구조가, 구조가 많이 바뀌었네요, 대표님.
<laughs>
네, 많이 바뀌었죠?
깔끔해지고.
그럼 블랙이 매트예요?
네네네. 매트요?
네.
매트가 뭐예요?
무광이요.
네, 무광이요.
무광인데 블랙이고 안에가 비치는
느낌인 거죠.
그 저기 퍼포먼스에서 하는 피니시 같은데.
조금 힘들려나?
어.
조금 이거는 무리입니다 싶은 게 있으면은 말씀해 주시면 제가 또 다른 생각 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퍼포먼스 베이스가 약간 피니시가 이런 느낌이에요.
네네.
좀 안 나오는데. 음, 국내 들어왔던 게 제가 몇 개 만져봤거든요.
네.
근데 얘네가 매트 블랙을 결이 이렇게 느껴지게끔 좀 하더라고요.
네네.
어, 국내 들어와 있는 간지오 그분이 치고 있던데.
헬링린더 베이스가 딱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음,
그 어디 거더라? 엠티디랑 비슷한 그, 아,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면 그거 맞는데. 아, 네.
그 퍼포먼스.
그게 아, 국내에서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공장에서는 가능한데 공장에서는 피니시 기법이 워낙 다양하니까요.
음, 어.
그리고 장치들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커스텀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오토바이를 하다가 넘어오신 분들이 많아서 어, 그런 도색을 잘 몰라요.
네네.
그래서 다 메꿔버리고 그 위에다 도색하는 거밖에 모르고 결, 결이 이렇게 오돌토돌하면 그분들은 이제 아, 이거는 잘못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서.
아, 그렇구나.
예.
약간 이런 느낌?
어, 어, 네, 이건데 이제, 네, 이거는 이제 만지면 매끈매끈하니까.
이, 어, 이거는 시스루. 이건 시스루고. 예.
Transparent 하시려는 거 아니에요?